네, 광주에 왔습니다. 어, 당일치기 광주 외곽으로는 안 나가고 광주 요 안에서만 오늘 당일 투어를 한번 해볼 건데, 여기는 많이 왔었죠, 광주는. 근데 오늘 같은 투어는 처음입니다. 어, 뭐 하러 들렸다가 아니면 어디 갔다가 들렸다가 가려고 이렇게 한 적은 많습니다. 그래서 아침 여섯 시 반 기차 타고 지금 아침 여덟 시 반인데, 요 앞에 건너편에 시장이 있다 그래서 시장 가서 국밥 같은 거 파나 한번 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스, 역 바로 건너편에 있는 송정역 시장입니다. 일구일삼. 왜 일구일삼인지는 뭐 알겠다. 일구일삼 년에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이 안에 지금 문을 연 데도 있고 안 연 데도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죠. 국밥집은 대충, 대충 문 연 것 같고. 어. 근데 요 디자인이 참 이쁜 것 같다. 송정역 시장 이렇게 디자인하는 게 참 이쁜 것 같아요. 아직 그 문을 다 연 것 같진 않고 요렇게 돼 있네요. 요렇게. 음, 맞네. 천구백십삼 년 송정역이 개통되면서 매일 송정역 전 역전시장으로 장기 형성이 됐고 어쩌고저쩌고 돼 있어. 아, 이따가 문 열었으면 먹을 데가 많을 것 같은데 아직 제가 너무 일찍 왔나? 아, 저기 건너편에 노란 간판 장터국밥, 저기는 문 연 것 같다. 딴 데는 닫았는데 거기 가서 팔면 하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콩나물국밥이 아주 그냥 밥 공깃밥을 엄청 큰 거 주네 그냥. 역시 이 남도는 어? 반찬 김치 맛이 달라. 어, 아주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오일팔 자유광장인가? 오일팔 광장 쪽으로 지하철을 타고, 아, 오일팔 공원을 가기 위해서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지나서 가는데, 우리가 지금 보면은 저기 송정역에서 와서 지금 여기가 요, 여기 정도인데, 이따가 여기에서 거의 다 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보니까 A, A라고 써 있는 데가 광주광역시 원도심권에, 여기가 이제 뭐 전일 빌딩, 어, 뭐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관 이게 있고, A, A가 원도심권이, 그 다음에 그 옆에 약간 옆에 아래에 B 양림 역사문화마을이 있네요. 여기도 갈 거야. 양림 역사문화마을. 예. 어, 요렇게 주차장에 역사체험 가는 길 써있네. 여기는 방문자 주차장이래요. 근데 쓸데없이 여기다 차 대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laughs> 여기는 오일팔 전시실 자유관이라고 써있는데 관련한 저, 뭐 그 저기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야, 이렇게 해놨구나. 영창.
감옥이지, 감옥. 구금됐던 곳. 정치 군인들에 의해서 어, 민주화 인사들, 시민들, 어, 이렇게. 이야, 이렇게 가두는 거지. 가자, 도청으로. 아, 계엄군. 이건 뭐야? 포고령 십 호 팔십 년 오월 십칠일 이희성 육군대장. 민주수호 전남도민 총궐기문. 이야, 이게 다 해놨네. 경고문. 이희성이 친애하는 시민 여러분, 일부 고정간첩과 불순분자들이 어쩌고저쩌고. 응? 말이야. 신문기사도 있네. 전남매일신문. 어, 팔십 년 유월 이일. 아, 광주요. 미국의 소리, 광주 최악의, 어우씨. 야, 이런 게 있었구나. 신임 내각. 나쁜 새끼들. 응? 무장시민군의 등장, 계엄군 퇴학과 양민학살, 신군부의 장악한 만행. 사실 우리는 못 본 것도 많은데 여기 오니까 이런 걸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구나. 제 군사재판 받고 있는 오일팔 관련 구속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전두환이가 아니라 그죠. 오일팔 때문에 그 시민들, 응? 그 사람들 재판이라는 거지. 잘못된 거지, 저. 이거 군사재판 최후 진술 두 번째. 제가 수괴로 조작되었는데 수괴의 역할이 너무 없다. 광주 시민들에게 정말 수괴가 있었느냐고 물어보라. 수괴가 있었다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행동뿐이다. 오일팔 역사체험 그 현장입니다. 헌병대, 뭐 내무관 사무실, 영창 이런 데가 있나 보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란 리본은 왜 붙어 있지? 어, 이건 뭐야? 음, 김대, 아니, 저, 에? 전두환이 이거를 이렇게 해놨네? 밟고 지나가라고 해놓은 건가?
선진조국이 뭐야 이게? 선봉이야? 밟고 지나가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그치, 저는 이거 밟고 가야지. 그러면 이렇게 밟고 이렇게 밟고 밟고 가라고. <laughs> 아까 여쭤보니까 이게 새로 진 게 아니라 이 상무대 여기 일단 다 군부대였대요. 그래서 저 어르신들도 이, 이 일이 있은 후에 이제 개방이 돼서 이렇게 안, 여기가 이렇게 알, 알았었고, 그러니까 요 막사가 그대로 그때 당시에 있었던 거고, 좀 이따 영창도 볼 건데 그 자리 그대로였던 거네요. 새로 만든 게 아니라 기념하기 위해서. 더 흥미롭네. 아, 육공 트럭인데 이렇게 태웠겠지 뭐, 새끼들. 아유, 아유, 어, 시민을 말이야. 어? 아유. 자, 그 당시에 연행대 가고 포승줄에 끌려서 연행대 가는 장면을 재현해 놓은 거네요. 어, 어땠나 봅시다. 오월 광주 시민들은 누구와의 광주였고, 아, 반란의 방. 아, 지금은 요렇게 했지만 옛날에는 여기가 이제 헌병대 그 저거였지. 어, 이런 필름은 처음 보는데 나도. 훨씬 늘어난 대검사. 대검으로 이 새끼들 말이야. 내 생에 한 번도 이런 비슷한 상황을 목격해본 적이 없다. 아, 어우 깜짝이야.
상무대에 들어가자마자 고문을 당하기 시작했다. 수갑을 채운 채로 무릎을 깍지 끼우고 무릎 사이에 각목을 넣어.
이제 영창이네, 영창. 감옥이지, 감옥. 아이, 끔찍하다, 끔찍해. 어? 죄지어서 들어온 게 아니라 오일팔 민주화 운동 때, 어? 그냥 끌어다가, 어? 신군부에 저항한 사람들 끌어와갖고, 아, 막 그 당시에 막 그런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아, 소리가. 아휴. 근데 나 군대 생활에도 이런 저거였는데. 오씨, 진짜 같아. 오, 일소대, 이소대. 오, 무섭다. 어, 이렇게 하니까 무섭다. 오, 이게 지금 몇 명을 가둬놓은 거야. 와, 그나마 지금 저거 해갖고 이렇게 조금 깨끗하게 한 거지 얼마나. 어우, 헌병 새끼들. 어? 구타와 고문 이런 식으로. 와, 독거실. 어우씨. 그때 이랬겠어? 깨끗했겠어 이렇게? 자, 이제 여기 자유 오일팔 자유공원 어, 다 둘러봤고 지하철 다시 타고 음, 양림동 역사문화마을 일대를 먼저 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거기도 볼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어, 이거 여기 오일팔 광장 기대 안 했는데 지금 의외에 지금 감동을 받아갖고 제가 지금 필이 충만했습니다. 이, 이 민주화에 대한 필. 응? 아, 여러분은 한번 꼭 오시기 바라고, 그 우리나라 군인들 그 별 달기 전에 여기 필수 코스 와야 된다고 봅니다. 한... 자, 양림동 역사문화마을 입구로 들어왔더니 이런 게 있네요. 펭귄마을 상생 프로젝트, 생생 프로젝트 골목길 이야기. 이게 뭐지? 나의 이야기가 마을의 이야기가 된다. 어, 옛날 사진들을 이렇게 해놨구나. 골목길을 이렇게 해놨구나. 직접 사람 사는 집인데. 아, 양림 역사 문화마을이 같이 있는 거구나. 주민들이랑. 이쪽으로는 펭귄마을, 이쪽 저쪽 써있고, 어, 이쪽으로 가서 펭귄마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같이 주민이 사는 공간이니까 네, 조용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거 뭐 파는 거야? 뭐야? 여기가 펭귄마을 촌장실이라네? 어, 펭귄마을 촌장실. 골동품 같은 거 있고. 여기가 이장우 가옥, 이장우 가옥, 민족문화유산. 어, 이건 열려있네. 개방 중입니다. 와, 야, 진짜 고택이구나. 여기는 볼만하네. 음, 와, 어마어마하게 크다. 와, 옛날에 막 상감마마, 대감마마 살았던 집들은 다 이랬을 것 같아. 와, 크고 멋지다. 와, 확실히 일본의 그런 집들과는 다른 어떤 품격이 느껴지는 한국 전통 곧 저택. 아, 멋있습니다. 저기 장독대까지. 야, 광주 양림교회. 여기도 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죠. 천구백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천구백사 년 십이월에. 야, 대단하다. 나는 개인적으로 교회 건물은 이런 빨간 벽돌의 건물이 은혜스럽고 더 좋, 좋은 것 같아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주 양림교회. 예. 음, 맞네. 오웬 윌리엄 랜드 클리멘트 오웬 in memorial of 써있네요. 야, 이거는 언제 지은 건물이냐? 이것도 대단하다. 자, 여기 있습니다. 오웬 기념각은 전남 최초의 선교사로 활동하다 순교한 오웬과 그의 할아버지를 기념하기 위해 지은 건축물이다. 천팔백구십팔 년 입국해서 목포에서 선교 활동했고 천구백사 년부터 여기와 선, 여기 광주에서 선교 활동을 하셨대요. 어, 문 열었나? 충전을 좀 같이 했었으면 좋겠는데. 어, 멋있게 해놨네, 이쁘게. 자, 커피 한 잔에 사천오백 원이고 저기서 주문을 해갖고 여기 와서 먹, 먹으면, 여기, 여기에 들어와 봤더니 저기서 주문을 하고 지금 저기서 주문해갖고, 어, 여긴 사람이 없고. 자, 이제 또 카페 거리로 유명한 동리단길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기 가면 이제 그 근처에 전일빌딩이랑 그 문화전당인가? 그게 다 한데 모여있는 그 근처예요. 거기가 핵심. 거기서 아마 오늘 일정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확실히 이쪽에 오니까 좀 더 많은 오일팔 광주 관련한 것들이 많이 안내가 돼 있네. 아, 여기 어디야? 이곳은 민주화 운동의 최후의 항쟁지 전예 전남도청 건물. 지금 다시 복원 중이구나. 이게 동리단길인가 보다. 뭔가 좀 세련된 건물들이 있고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있고, 어, 아까 그 좀 그 광장, 저기, 저기 전남도, 옛 전남도청 그 앞에 광장을 직진해서 보면 이게 동리단길인가 봐요. 일단 어, 행복 경양식? 그 이렇게 옛날에 경양식 맛이라고 해서 거기서 한번 점심 먹고 요 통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 돈가스에 왔습니다. 돈가스 만 이천 원, 치즈 돈가스 만 사천 원, 찹스테이크 만 팔천 원. 가격 괜찮네. 음, 향이, 소스가 완전 옛날 돈가스 향이 확 나네. 어.
이게 그, 그건가 보다. 여행자 관광 안내 플랫폼. 이 위에 가면 무슨 뭐 식빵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뭐 커피도 공짜고 그렇다고 그런 것 같은데. 자, 카페 거리도 뭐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막 뭐랄까 담백하게 있지는 않고 띄엄띄엄 있는데 그냥 띄엄띄엄 있는 카페 건물 자체가 이쁩니다. 어, 그거는 좀 괜찮은 것 같고. 자, 이제 요 근처에 전일 빌딩으로 갈게요. 전일 빌딩. 자, 저 요게 전일 빌딩입니다. 어, 전일 빌딩 이사오라고 돼 있고, 어, 여기가 이제 그 전남도청, 옛날 전남도청 자리고, 저기다가 이제 위에 헬리콥터에서 총을 직접 사격을 한 그런 뭐 자국도 저기 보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총알 자국도 예, 보러 올라가겠습니다. 전일 빌딩 이사오. 아, 여기 제주항공 그 합동 분향소도 있구나.
협상을 시도하고 이어 여의도 협상보호구역에서 시민들은 무기를 반납하자는 수습위원회의 발언에 거칠게 항의했다.
오일팔과 언론.
교차가 공수대 광장에서 다시 시민들은 결사항전에 주장하는 여의도 점령하였다. 윤상원은 수습위원회가 시민들의 입장을 대변하지 못한.
자, 옥상에 와봤습니다. 옥상층도 개방이 돼 있다고 그래서 옥상층 들어가서 갔다가 내려가 보는 걸로. 어, 여기 내려오니까 한눈에 다 보이는구나. 전일마루라고 옥상층에. 아래층은 아, 십 층을 내려가면 이제 그게 보이고 공간들이 있고, 여기는 어, 광주에 모든 게 보인다. 야, 오일팔 때 그러면 이 옥상에서는 이제 헬리콥터가 다 보였을 거 아니야. 아, 얼마나 무서웠을까. 아휴, 다시 말하지만 안타깝다. 자, 십 층 메모리얼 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육십팔 년대, 아, 육십팔 년에 지어졌구나. 건물 자체가 오래됐다고 할 수는 없는데, 이야, 증거, 증거, 탄자국. 이게 다 탄자국이죠. 이렇게 번호 붙여놓은 거.
저기 여기 번호 붙여놓은 거 팔십오 번, 구십 번, 팔십이 번 여기 다 이쪽에 있어서 안 보이는데 여기 여기 다 탄자국 총알 증거. 반사돼서 보이긴 해놨는데 이백사십오 개 탄은 절대 통탄지 가장 많이 남아있는 장소. 여기 지금 요 건물 전일 빌딩. 보니까 저런 자세로 저렇게 저 공중에서 기관총 저렇게 조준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전이 이게 지금 이 빌딩인 것 같은데 이렇게 쐈을 거라는 거지, 각도가. 금남로 대치상. 와, 장난 아니다. 건물 옥상에서 엠 십육을 조준하고 있는 저격수들. 헬기사격의 전신수가 거짓.
탄환을 감식한 국과수에서는 바닥에 내리꽂힌 형태의 탄자국은 공중에서 쏘지 않고는 생길 수 없다고 밝혔으며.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남겨진 장소. 아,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던 김연경은 어, 일기를 썼던 거죠. 일기를. 무서운 이런 일기. 육 학년 어린이 나는 정치에 관심이 많다. 요즘 우리나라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 무서운 제목. 자, 이런 것도 있네요. 오일팔 칼라 사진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옷 입고 찍을 수 있는 체험관도 있네. 어.
자, 이제 전일 빌딩에서 나가서 저 옆에 아시아 문화 전당인가? 그게 있어요. 거기서 거기도 뭐 이렇게 있다고 그러던데 오늘 거기서 좀 미팅이 잠깐 있어서 미팅 하기 전에 그 건물에도 뭐가 있대요. 아시아 문화 전당인가? 거기서 무슨 뭐 공연도 하고, 공연은 근데 뭐 시간이 맞아야 보는 거, 무슨 여러 가지 전시 있다고 그러던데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내려오니까 저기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밑에 이렇게 돼 있네, 도서관이. 이야, 멋있게 해놨네. 아, 그래서 뭐 볼 게 있다고 그러는구나. 저긴 도서관이고. 오, 멋있다. 제가 쫙 잘 해놨네. 여덟 시 반 비행, 에, 기차인데 한 세 시간 남았어요. 그래서 광주 예술의 거리 갔다가 옆에 금남로 한번 쑥 걸어갔다가, 자, 예술의 거리 왔는데 그냥, <laughs> 그냥 거리인데 광주의 인사동으로 불리는 예술의 거리는 어? 일상이 예술이고 예술이 일상이다 보니까 뭐 뭐가 있냐? 아, 갤러리 위주로 있는 거구나. 이렇게 화방도 있고 액자 만들어주는구나. 액자, 액자 제작하는구나. 액자, 액자 얼마? 음, 금남로를 거닐고 있습니다. 오후 여섯 시가 좀 넘었고, 일단 뭐 여기 또 유명한 빵집이 있어서 궁전제과라고, 예. 들려서 빵 살 거 있나 한번 보고, 또 워낙 이 지역 뭐 전국의 오 대 빵집 중에 하나래요. 어. 어떤 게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하다는 궁전제과에 왔다. 창립 오십 주년이야. 이, 이 오십오 주년 됐겠구나. 요거는 포장을 따로 어떻게 해주세요? 아니요. 자, 빵을 사고 충장로인데 이제 그 열차를 두 시간 있다 타야 되니까 송정역 시장 가서 아까 아침에 문 안 열었던 뭐 음식점 있으면 한번 보고 거기서 밥을 먹을 수 있었, 있으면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에 다시 와봤습니다. 아까보다는 문 연 데가 많긴 하다. 무언가를 먹고 가긴 가야 될 텐데. 아까 아침에 없었는데 저기 애호박찌개 파는 집이 있네. 광주가 또 애호박찌개가 유명하거든. 옛날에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 이야, 애호박찌개 밑반찬에 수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아, 애호박찌개 엄청 맛있네. 배가 안 고파서 안 먹을까 했는데 한 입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갖고, 어, 역시 남도의 음식은 배신을 안 해.
자, 이제 광주 송정역 앞입니다. 바로. 그래서 이제 기차 한 삼십 분 기다리다가 기차 타서 어, 한 두 시간 정도면은 서울 도착하면 한 열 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광주 당일치기 어, 딱, 딱, 딱 하루면 되겠다. 딱 하루면 되겠어요. 자, 뒤에 광주 송정역 보이죠? 자, 광주 당일치기 투어 어, 영상은 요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